안녕하세요. 이투스 사회탐구 강사 양호승입니다. 자, 얘들아, 공부 열심히 하고 있습니까? 우리 통합사회 호시탐탐 기본 아이디어 강의, 우리 개념 강의죠. 그리고 또 기출 강의, 호감 상승 강의도 잘 듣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얘들아, 요거 중심으로 해서 내신 준비하고 우리 수능 준비해야 되는 거 맞아. 그런데 우리가 내신 같은 경우나 이럴 때 있어서 더 어렵게 나올 수 있을 만한 주제가 있습니다. 통사 일에도 있고 통사 이에도 있어요. 선생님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그냥 알아서 그냥 둘 수가 없어. 그래서 선생님이 특강 들고 왔습니다. 더 어렵게 나올 수 있는 주제 빠르게 풀어낼 수 있게끔 선생님이 특강 들고 왔습니다. 특강의 이름은 호신술이고요. 호승쌤과 신속한 문제풀이 기술 익히기, 그렇게 해서 호신술 <laughs> 이렇게 가지고 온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호신술 할 때 막 이런 거 하지 말고 호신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새롭게 이제 정의하는 거죠. <laughs> 자, 자, 이 호신술 특강에 대한 오리엔테이션 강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개정 통합사회 일, 이 과목에 대해서 선생님이 약점 공략 특강을 가지고 왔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어느 시점에든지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상시 열어둘 겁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학교에서 조금 더 깊이 있게 배웠어. 그럼 얼마든지 들을 수 있게끔 선생님이 구성을 해뒀고요. 일단 교재 표지부터 한번 말씀드려보자면 짜란! 이렇게 <laughs> 생겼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이제 표지가 이렇게 생겼고, 요런 <laughs> 요게 이제 호신술 하는 그런 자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특강은 두 개를 들고 왔어요. 우리가 이 기후와 관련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기후 그래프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분석을 잘 할 수 있니? 이런 거 물어볼 수 있거든. 그리고 우리가 청소년 노동권 보장과 관련해서 청소년의 노동권 그 실태와 관련해서 그런 것들도 문제로 나올 수가 있어. 조금 더 어렵게 정치와 법 이런 데에서 나오는 그런 정도의 수준으로 내실 수 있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선생님이 특강을 가지고 왔고요. 이거는 이제 통사 일에 있는 음, 내용이고 이거는 통사 이에 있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 학기에도 한번, 이 학기에도 한번 다 여러분들이 정말 필요한 그런 특강을 선생님이 들고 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교재를 따로 구입해야 되나 걱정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을 텐데요. 일단 통합사회 우리 요 친구들, 요 특강만큼은 선생님이 어떻게 피디에프 무료로 제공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강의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피디에프 다운 받으셔가지고 강의 이렇게 보실 수 있게끔 해드릴 거예요. 이 부분은 선생님도 학교에 있어봤잖니. 조금 더 어렵게 출제할 수밖에 없어요. 왜? 다른 단원들이 좀 쉬워. 그래서 조금 어렵게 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할 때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또 가지고 와서 더 어렵게 낼 수가 있거든. 그래서 이런 거 좀 잘 다뤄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뭐 통사 이 같은 경우에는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뭐 경제라든지 더 어렵게 나올 수도 있지만 일단 우리가 중간고사 파트에서 이 학기 중간고사 파트에서 이 노동권 보장 부분 그냥 그냥 가볍게만 출제되지 않을 것이거든. 그래서 요런 것들 선생님이 확실하게 장담컨대 요 부분은 더 고난이도로 나올 수 있으니까 요런 것들 너무 시간 오래 걸리고 해가지고 시간 잡아먹고 이렇게 해서 틀리면 안 되잖아. 그래서 조금 더 심화 개념 깊이 있게 배우면서 그러면서도 빠르게 문제 풀 수 있는 기술을 알려드리려고 가지고 온 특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자세히 말씀드려보자면요. 반드시 출제되는 주제의 심화 내용 그리고 암기 팁까지 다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출제 주제의 제시문 및 문항 분석을 통해서 신속하게 풀 수 있는 팁을 제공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까지 어렵게 나올 수 있어. 요런 부분들까지 다 정리해 드릴 수 있게끔 해드리는 것이고 단기 특강이야. 하루 안에라도 다 들을 수 있게끔 짤막하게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시간 내서 한번 들어보시면 너무 좋으실 거예요. 수강 대상 어렵게 출제될 수 있는 주제를 깊이 있게 좀 정리하고 싶다. 요런 친구들. 어. 그리고 반드시 출제되는 주제를 신속하고도 명확하게 맞추고 싶다. 이런 친구들을 위한 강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작 방식은 스튜디오 방식으로 깔끔하게 어, 제작을 해서 올려드릴 거니까 그렇게 해서 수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선생님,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글씨 보면 알겠지만 쬐깐하잖아. 읽으려고 <laughs> 가지고 온 건 아니고요. 어, 선생님을 인강으로 만난 그리고 선생님 현강 수업을 들은 우리 베이비들의 솔직한 후기입니다. 다 읽진 않고 요거 하나 정도 한번 읽어볼게요. 네 번째 거. 어, 선생님 수업을 봤을 때 이제 꼼꼼한 개념 설명과 다양한 예시, 추가 설명 덕분에 하나의 이야기를 듣는 것처럼 이해가 잘 되었어요. 게다가 선생님도 유쾌하게 잘 가르쳐 주셔서 정법이랑 이미 짱친이 되었답니다. 교재 구성에도 정성을 다하신 게 느껴지고 선생님 판서도 짱짱이라 공부할 맛 납니다. 이 친구는 이제 정법 후기긴 했는데요. 통사 후기도 비슷한 후기가 있습니다. 어, 요, 요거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도 선생님 아직 수업을 안 들어봤다면 이렇게 해서 내가 학교 수업을 들어봤는데 이런 부분들 좀 더 보강해 보고 싶어. 어, 학교 선생님이 조금 더 심화 내용까지 이렇게 알려주셨는데 막 교과서에 없고 그래. 이거 어떡하지? 고민될 수 있어. 그런 것도 이런 특강으로 또 메워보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선생님 교재가 어떤 퀄리티로 만들어졌는지를 한번 맛보실 수도 있는 거지. 그래서 무료 피디에프 파일 다운받으셔서 그걸로 이제 수강해 주시면 되게끔 어, 제공해 드릴 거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요거 한번 누려보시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또 이제 판서 이런 거 또 이렇게 이쁘게 이쁘게 해드릴 거니까 뭐 그렇다고 형형색색을 쓰는 건 아니야. 선생님은 빨강, 파랑, 그 다음에 흰색 요런 거 위주로 쓰고요. 나무 그릴 때 초록색 뭐 <laughs> 요 정도로만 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필기할 때 혼란스럽지 않게끔 그래서 딱 판서도 선생님 깔끔하게 해드릴 거니까 그런 거 같이 필기하시면서 선생님이랑 같이 준비하셔서 완벽하게 통합사회 일 등급 받아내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선생님 수업을 이렇게 들으면 학생들이 이렇게 끄덕이게 된다고 얘기를 해요. 어, 그래서 이해가 돼서도 있고요. 시험 나중에 다 보고 나면 음, 그래 뭐 난 뭐 일 등급 받을 줄 알았어. 이런 식으로 역시 이렇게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슬로건이 뭐냐면 끄덕임의 연속 내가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선생님, 선생님 수업 들으면서 이렇게 끄덕이면서 수업을 듣다 보면 당연히 끄덕이는 점수 일 등급 다 받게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호신술 특강을 <laughs> 가지고, 호신술 이제 이렇게 하기로 했잖아. 특강을 가지고 재미있고 신속하고 명확하게 문제 맞춰내실 수 있게끔 그런 것들을 이렇게 호신술을 익혀보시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강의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강의에서 만나요. 안녕.